야스오 밴했으면 사실 이제 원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카시를 할 게 아니면. 이 상황에서 근데 카시 하면 또 약간 적응을 못할 가능성이 있어. 유아군. 아니다, 마오카이 계속 했으니까 적응 못하고 뭐 할 게 없구나. 유아군 이거 좋다. 진하게 딱 좋다. 캐틀 나왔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줌, 유아군. 케이틀린이나 이런 친구들은 뭐에 약하냐? 멀리서 CC 거는 친구들한테 굉장히 약해요. 그러니까 안 맞는다는 주의인데 맞으면 약해. 근데 유아콘이 W를 써가지고 물 수 있냐? 어림도 없어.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 근데 유아가 걸 수 있는 케이스를 내가 만들어줄 수 있어.
어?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얘 정신 못 차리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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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와, 그 막타를 친다고?
의도치 않았어.
이건 좀 심했다?
의도치 않았어.
유아콘 아직 그 뭐야 저거 없지, 찌롱이.
찌렁이 없어.
뭐야.
혼잣말 하는 거지.
잡았다. 가요? 잡았다. 이야. 유아콘 그렇지.
세나?
나이스. 아씨, 이거 안 맞았어. 빼자.
망했군.
아, 뒤로 미는 것 때문에 한 타이밍 늦게 밀지 않나, 유아콘 원래? 이렇게 빨리 밀었어, 이번에.
근데 내가 원래 못했는데 이번에 잘했다고 <laughs> 기쁘셔.
아니야, 늦게 미는 게 더 잘하는 거야.
아, 그래요?
그 스턴, 그 속박 시간 다 쓰고 밀어야 돼. 최대한 늦게 밀어야 돼. 풀린 다음에 밀어도 돼, 사실. 여기 잭스가 먹고 있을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없네, 먹었네. 미드 가자. 우리 윗정글이 개털렸구나. 아니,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되냐, 게임이.
아니, 잭스 뭐야?
모르겠어. 유진이네. 미드 밀자, 약간. 위에 저기 애들 다 깠어. 4명이야.
아, 쟤네 집을 가?
괜찮아.
존중할래, 그냥. 모르겠잖아.
이거 그냥 오면 바로 물어요, 약간 그냥. 타워 들어가도 돼. 물어. 나이스. 잡았다. 그냥 계속 들어가요.
아, 죽어!
아, 이런 젠장할. 아, 물렸다. 너무 아파. 하지 마세요, 선생님.
걔네 집을 갔으면 우리도 집을 갔어야 됐다.
끝내야 돼요, 이거. 나이스. 잘 받고. 위에 있어.
아씨.
나이스.
잡아야 돼, 이거 W. 근데?
안 돼.
안 돼, 그냥 살려.
된다.
아, 그리고 풀 타서 하면 안 되지. 풀 타서 내가 호응 못하지.
어, 왜 피 이렇게 많아졌어?
나 피업 있잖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날 봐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이거. 챔피언. 뭐야. 왜 계속 하라니까 왜 뒤로 뺐어? 막아줘. 왜 안 달아, 왜. 아, 이거 뒤에 뭐 왔네.
아씨.
아, 얘가 계속 했어야 돼. 이거 왜 쫄아, 얘가.
아니, 계속 한다는 게 뭔 소린가 했지. 옆에 붙어 있어달라는 건 줄 알았지.
아, 붙어 있어 준 거야?
어.
아, 근데 오고 있는 거 W 걸어주지.
에이.
아깝다. 너무 오래 싸웠다, 이거.
밤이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숙면을 취합니다.